아, 진짜 여러분 진짜 이게 얼마만입니까?
아유, 그러니까 말이야.
우리 가족들. 아빠.
아빠는 무슨
아이고.
이놈! 네가 어디라고!
소금 가져와, 소금! 물러거라!
예.
물러거라!
아, 나는 세서 안 불러가지요.
아, 일부러 그 혈수방을 맞춰서 오신 거예요?
네, 인사 준비했는데 한번 인사부터 드리겠습니다.
그래, 한번 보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익숙함의 속아.
소중함을 잃지 말자.
여러분 안녕하세요. 1등도 습관이다. 심야괴담의 눈알자 2기 황제성입니다. 잘 있었냐? 어둑신이들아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허안나요?
네.
아, 역시.
그렇게 따지면 여기 신동엽이도 있었고 박나래도 있었어요.
그렇죠. 전화 연결도 안 그래도 이따 준비돼 있다고 하던데요.
예.
다 준비돼 있다고.
예. 누구요?
아니, 저 뻥이에요. 유해지셨네요.
이런 객소리 하니까.
객소리.
이런 객소리.
아, 오랜만에 와서.
그래서 우리가 객식구가 됐나 봐.
아, 사실은 솔라 씨한테 조금 감정 있지 않아요?
감정.
네, 진짜 심야괴담 하면서 제일 무서웠던 게 귀신 이야기가 아니었습니다. 솔라 씨가 게스트로 나와가지고 아, 우스갯소리로.
아, 심야괴담에서 나를 불러줬으면 좋겠다.
응. 황제성 자리인가요?
아, 그분 정도는 제가.
진짜 그렇게 됐습니다. 그게 제일 무서웠습니다. 그 후로 볼 수 없었어요, 절. 그게 마지막. 그게 진짜였어.